자, WSOP 레이디스 이벤트에서 재작년에 준우승을 하셨고 작년과 올해는 내리 우승을 차지하셨잖아요. 보통 프로 포커 플레이어들은 포커가 운이 아니라 실력이라고 말하지만 사실 실력 못지않게 운도 어느 정도는 따라줘야 하는 법이거든요. 1000명이 넘게 참가하는 대규모 토너먼트에서 그것도 3년 연속으로 결승에 올라 두 번이나 우승한다는 게 어떻게 가능한 건가요?
네, 맞아요. 사실 당연히 운도 꽤 따랐다고 생각해요. 재작년에 준우승할 때는 사실 운보다는 게임 자체가 잘 풀린 느낌이었는데 작년과 올해 우승할 때는 상황이 좀 달랐어요. 제가 이미 레이디스 필드에서 이름이 꽤 알려진 상태였거든요. 그러다 보니 상대들이 저를 의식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저 선수는 실력이 좋으니까 여기서 분명 bluffing을 할 거야 라고 넘겨짚거나 반대로 잘하는 선수랑 한판 붙어서 이겨보고 싶다며 저를 속이려 들거나 무리하게 bluffing을 시도하는 식이었죠. 다들 저를 이기려고 전략을 수정해 왔는데 저는 오히려 그들의 변화를 다시 역이용하는 카운터 전략에 아주 능숙했어요. 그게 저만의 확실한 강점이 되었던 것 같고요. 또 하나는 감정에 관한 부분인데요. 저를 포함해서 많은 여성 플레이어들이 감정에 영향을 좀 받는 편이에요. 4일 동안 경기를 치르다 보면 감정이 플레이에 어떻게 투영되는지 아주 잘 보이거든요. 특히 3일차, 4일차가 되어서 남은 인원이 100명 미만으로 줄어들고 우승권이 보이기 시작하면 혹은 파이널 테이블에 앉게 되면 다들 엄청나게 긴장해요. 보통 여성 플레이어들은 그 정도 수준의 압박감 속에서 플레이하는 경험이 적은 편이거든요. 그 긴장감이 극에 달했을 때 어떤 분들은 평소보다 훨씬 공격적으로 변하고 어떤 분들은 반대로 아주 수동적으로 변해요. 사람마다 다 다르죠. 저는 상대의 국적이나 겉모습, 연령대만 보고도 이 사람이 긴장하면 어떻게 변하겠구나 하는 걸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었어요. 지난 3년간 쌓아온 데이터와 경험이 결정적인 순간에 빛을 발하며 큰 이점이 되어준 거죠.
그리고 이건 단순히 여성부 경기라서 그런 건 아니에요. WSOP final table이라는 곳은 성별을 떠나 누구라도 숨이 막힐 정도로 긴장되는 자리니까요. 하지만 저는 그 압박감을 세 번이나 연속으로 겪어봤고 그 경험이 정말 컸어요. 파이널 테이블에서 어떻게 해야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지 확실히 깨달았거든요. 예를 들어 저는 올인을 한 상황에서도 웬만하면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보통 선수들은 긴장해서 일어서곤 하는데 저는 일어서는 순간 아, 내 토너먼트가 여기서 끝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하기 시작하거든요.
제가 equity에서 뒤지고 있다면 몰라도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일어난다는 건 여기서 역전당해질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에요. 만약 그러다 실제로 지게 되면 남은 게임을 이어갈 멘탈을 유지하기가 너무 힘들어지죠. 또 하나는 관중석의 응원이에요. 환호성이 엄청나지만 거기에 너무 일일이 반응하다 보면 본인의 페이스가 무너질 수 있어요. 이런 파이널 테이블 특유의 환경에 익숙해져 있었다는 게 제가 꼽는 세 번째 승리 비결입니다.
상대의 마음을 읽고 이해한다는 말씀을 하시니 자연스럽게 감성지능이나 사회적 지능 같은 주제가 떠오르네요. 이건 solver가 가르쳐줄 수 없는 영역이지만 mid stake, low stake 게임에서는 정말 중요한 요소잖아요. 사실 제가 레이디스 이벤트에 직접 참가해 본 적은 없지만 복기할 만한 핸드를 찾으려고 우승자님의 경기 영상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보면서 느낀 건 플레이에 아주 명확한 설계가 있다는 거였어요. 전략을 이 자리에서 다 공개하라고 하지는 않을게요. 방송 경기에서 보여준 것 외에 본인만의 비밀을 간직할 권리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정말 궁금한 게 있어요. 상대들이 정말 다양한 문화권에서 오잖아요. 그 수많은 사람의 머릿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파악하는 본인만의 과정이 궁금합니다. 원래 사람 보는 눈이 타고나신 편인가요? 아니면 포커 테이블에서 살아남기 위해 의식적으로 훈련하신 건가요?
아까 질문하셨던 사람의 감정을 읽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답해 볼게요. 저는 바로 그 자리, 테이블에서 나누는 대화를 통해 답을 찾아요. 대화를 하면서 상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아주 예민하게 살피죠. 제가 필드에 이미 알려진 상태라 사람들의 반응이 확실히 갈리거든요. 예를 들어 볼까요? 승부욕이 엄청나고 기가 센 분들을 만나면 특유의 강렬한 의지가 느껴져요. 대화하다 보면 공기 중에 이런 기운이 흐르죠. 저 사람이 작년 챔피언이라고? 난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안 져. 반대로 어떤 분들은 와, 우승자네, 무섭다. 웬만하면 엮이지 말아야지 하고 생각해요. 이런 분들은 저를 상대로 훨씬 조심스럽고 수동적으로 변하죠. 단순히 말을 섞어보는 것만으로도 이 사람이 평정심을 유지하는 스타일인지 아니면 성격이 불같은지 금방 알 수 있어요. 대화하는 시간을 이용해 상대의 캐릭터를 파악하고 제 머릿속 카테고리에 집어넣는 과정인 셈이죠.
결국 본인도 상대를 흔드는 심리전이나 수싸움을 즐기시는 거네요.
<laughs> 그렇죠. 제 전략을 좀 더 비밀로 하고 싶기는 하지만요.
그렇군요. 혹시 포커 말고 다른 게임도 즐겨 하시나요? 이런 metagame식의 전략적 사고가 필요한 게임들 말이에요.
네, 포커를 시작하기 전 한 5년 정도 보드게임을 취미로 아주 열심히 했어요. 카탄 같은 게임들이요. 머리를 써서 전략을 짜야 하는 그런 장르의 게임들을 정말 좋아했죠.
아, 역시 그렇군요. 제가 알기로 스티븐 치드윅이나 데니얼 드보레스 같은 최정상급 포커 선수들도 카탄 실력이 어마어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보드게임 말고 평소에 열정을 쏟는 다른 취미는 없으세요? 포커 외에 무엇이 우승자님을 움직이게 하나요?
사실 아까 말씀드린 보드게임이랑 포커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정말 포커밖에 모르거든요. 제 삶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와, 완전히 포커에 올인하셨군요. 다른 취미도 없이 오직 포커라니 대단합니다. 그럼 라이브 토너먼트 일정이 없을 때 인간 시나의 일주일은 어떻게 흘러가나요? 공부나 스트리밍 시청 같은 실력 향상에 시간을 어떻게 배분하시는지 궁금해요. 현재 함께 공부하는 코치가 있나요?
상황에 따라 좀 복잡하긴 한데 보통은 ambassador로 활동하는 토너먼트에 참가하거나 메이저 대회 출전 혹은 미디어 인터뷰 같은 일정을 소화해요. 하지만 아무 일정도 없는 자유시간이 생기면 주로 스터디 그룹을 운영하거나 혼자서 빡빡하게 공부 세션을 갖죠. 고정적으로 코칭을 받는 건 아니지만 궁금한 게 생길 때마다 조언을 구하는 분은 있어요. 코치로 활동하는 일본인 플레이어인데 정식 레슨을 예약하기보다는 특정 핸드에 대해 의문이 생길 때마다 그때그때 물어보는 방식으로 도움을 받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어쩌면 미국에서는 조금 민감할 수도 있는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포커계에서 여성으로 활동한다는 것, 장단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장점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굳이 꼽자면 여자는 bluffing을 안 할 거야 라는 고정관념을 역이용하는 정도? 하지만 단점이 훨씬 많아요. 우선 체력적인 문제가 커요. WSOP처럼 장기전으로 가는 토너먼트에서는 막판으로 갈수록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초반부터 무리하게 참가하지 않으려고 해요. 레이디스 이벤트나 초반부터 기대값, EV를 확실히 쌓아야 하는 대회가 아니라면 체력 안배를 위해 늦게 합류하는 편이죠. 또 생물학적으로 여성이 남성보다 감정적인 동요를 더 크게 느끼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 레이디스 이벤트를 하다 보면 강하게 느끼는데 게임에서 질 때 단순히 게임의 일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감정적인 짜증이나 분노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상대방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투영하기도 하고요. 이런 틸트 때문에 경기력을 망치는 경우를 자주 봐요. 생물학적으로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겠지만 확실히 포커에서는 약점이죠. 저 역시 그런 경향이 있어서 멘탈 관리에 정말 신경을 많이 씁니다.
제가 반론을 한번 제기해봐도 될까요? 제가 이 분야의 연구를 찾아보는 건 아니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보통 여성이 남성보다 감성지능, EQ가 더 높다고 하잖아요. 감정적이라는 말은 뒤집어 생각하면 타인의 감정을 읽는 능력이 더 뛰어나다는 뜻도 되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상대의 머릿속을 읽는 능력처럼요. 물론 그때는 상대가 여성이었지만 다른 사람의 감정에 더 민감하게 공감할 수 있다는 점이 여성 프로로서 가질 수 있는 강력한 엣지가 아닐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만약 여성들도 남성들만큼 충분한 플레이 횟수를 채우고 선수층도 비슷해진다면 결국 그런 차이는 사라질 거라고 봐요. 단순히 감정적이라는 특성보다는 현실적으로 대부분의 여성이 남성만큼 포커를 자주 접하지 않는다는 게 핵심이죠. 최상위권에서는 이런 구분이 무의미하지만 평균적인 플레이어를 보면 여성이 덜 숙련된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건 단순히 그만큼의 경험치를 쌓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상대의 감정을 읽는 능력도 마찬가지예요. 특정 상황을 수만 번 반복해서 겪어봐야만 얻을 수 있는 데이터지 단지 여성이라서 감정적이라는 이유로 사람을 읽는 천부적인 능력을 타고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결국은 경험의 차이인 거죠.
제 경험을 비추어 봐도 드릴 말씀이 좀 있네요. 저도 그동안 여러 여성 플레이어를 코칭해왔고 세계 최고 수준부터 초보까지 다양한 여성 플레이어들의 대화를 곁에서 지켜봤거든요. 그 과정에서 느낀 건 사람들이 여성 플레이어를 바라볼 때 아주 뚜렷한 선입견을 갖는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보통은 여성이 훨씬 덜 공격적일 거라고 생각하죠. bluffing을 아예 안 하거나 해도 아주 조금만 할 것이라고 단정지어요. 그러다가 어쩌다 bluffing하는 게 한두 번 걸리기라도 하면 이번엔 또 극단적으로 생각해요. 와, 저 여자 제정신이 아니네. 무슨 짓을 할지 몰라. 라면서요. 그러니까 남성 플레이어들은 여성 상대를 대할 때 딱 두 가지 유형의 상자 중 하나에 집어넣고 아주 단순하게 접근하는 경향이 있어요. 저는 이런 현상이 여성 플레이어에게 두 가지 결과를 가져온다고 보는데 그중 하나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누군가 나를 아주 단순하고 2차원적인 플레이어로 치부한다면 역설적으로 그 사실을 이해하는 순간 상대를 완벽하게 이용해 먹을 수 있거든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불리한 점도 있죠. 남성들만 가득한 테이블에 여성 플레이어가 딱 한 명 있다고 가정해보세요. 홍일점이다 보니 당연히 눈에 확 띄고 사람들이 그 선수가 플레이한 핸드를 더 잘 기억하지 않겠어요? 우리 모두가 서로의 스타일을 파악하려고 애쓰는 상황에서 혼자 여자라면 그만큼 정보가 더 많이 노출되는 셈인데 이건 좀 불리한 조건 아닌가요?
맞아요. 분명히 그런 일이 일어나죠. 사람들이 기억을 하긴 해요. 하지만 제 개인적인 경우를 말씀드리면 제가 유명하지 않았더라도 혹은 사람들이 저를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상황은 비슷했을 거예요. 친구들이 항상 저한테 그러거든요. 제 인상이 좀 강하다고요. 제가 봐도 좀 매섭게 생긴 편이라 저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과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도 이상하게 제 bluffing이 유독 잘 읽히는 편이에요. 제 생각에 진짜 불리한 상황에 놓이는 쪽은 따로 있어요. 아주 조용해 보이고 저 사람은 절대 bluffing 안 하겠다 싶게 생긴 여성 플레이어들이요. 그런 분들이 딱 한 번이라도 bluffing을 하면 사람들은 여자라는 이유로 그걸 더 또렷하게 기억해요. 그러다 만약 어라? 저 사람 bluffing도 할 줄 아네? 라는 사실이 들통나면 그때부터 그분들에게는 엄청난 마이너스가 되죠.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첫인상과 실제 플레이 스타일 사이에 괴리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기억된다는 사실이 큰 변수가 되지는 않죠. 진짜 문제는 남성들이 여성에 대해 갖는 고정관념과 실제 플레이 사이의 단절, 즉 그 차이에서 발생한다고 봐요. 예를 들어볼게요. 아주 수줍고 귀엽고 조용해 보여서 정석대로만 칠 것 같은 여자가 있는데 알고 보니 엄청난 bluffer였다? 만약 그 비밀이 들통나면 그때부터 그 플레이어는 곤란해지는 거죠. 하지만 저는 외관상으로 봤을 때 글쎄요, 딱 봐도 bluffing을 할 것처럼 생겼잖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아주 과감하게 bluffing을 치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 구체적인 스타일을 알든 모르든 이미 저를 저 사람은 저런 플레이를 할 만한 사람이다 라고 봐요. 제가 실제로 하는 플레이가 그들이 저에 대해 가진 이미지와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별 문제가 안 되지만
<laughs> 확실히 여성 플레이어에 대한 편견은 분명히 존재하죠.